안녕하세요. 푸딩제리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아일랜드라는 서바이벌 생존 게임인데요. 일단은 캐릭터를 먼저 생성을 할게요. 일단 스킨 컬러 왜 안 되지? 아, 된다. 저는 일단 제일 밝은 걸로 하고, 머리는 그냥 번개머리로 할게요. 그 다음에 옷은 초록색, 바지는 그냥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얼굴, 헤어 컬러? 컬러는 그냥 검정색으로 할게요. 검정색으로 하고, 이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헉, 뭐야? 불시착한 비행기에서 맨 처음 이렇게 시작을 하네요. 더 포레스트라는 스팀의 게임이 있거든요. 그게 이거랑 되게 유사해요. 아마 그 게임을 보고 이 게임을 만든 것 같은데, 일단은 주변에 이렇게 집들이 되게 많네. <laughs> 지금 원래 있던 친구들이 살고 싶어서 이렇게 집을 지었나 봐요. 일단은 물은 여기서 먹으면 될 것 같고, 고기가 안 먹어지네? 일단 이런 거 손바닥 모양 있는 게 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 열어서 이런 거 나중에 만들 때, 나한테 필요한 거 만들 때 그런 거 필요한 것 같은데, 일단은 주변에 보이는 거는 다 먹도록 할게요. 풀도 먹어주고, 이거 뭐지? 알로에네? 그리고 도끼? 이 도끼를 눌러서, 오, 많다. 다음에 돼지도 잡을까? 야, 어디 갔어? 뭔 돼지가 저렇게 빨라? <laughs> 무슨 돼지가 저렇게 빨라? 일단 저도 먹을 거는 일단 있고, 여기 크래프팅 레시피가 나와 있네요. 그 만드는 조합 레시피가 나와 있는데, 일단은 이거보다는 제가 집이 지금 급해서, 집 여는 키가 뭐지? 그거 뭐 보는 거 있었는데? 아, B다, B. 일단, 집을 큰 거를 만들까? 큰 거를 만들까요? 로그 캐빈. 이거? 105개짜리를 만들까요? 이게 제일 큰 건가? 트리 하우스니까 나무에다가 만드는 것 같은데. 일단은 다시 도끼를 끼고, 나무가 <gasps> 뭐야? 나 왜 이렇게 나무가 많지? 내가 저렇게 나무가 많다고? 뭐지? 뭐야? 나무가 이렇게 한 5개 정도밖에 안 나오는데. 비 온다. 안 돼. 이렇게 비도 오면 뭔가 되게 분위기가 음산하잖아요. 근데 만약에 생존을 하게 진짜로 그런 상황이면 비 오는 날이 아마 좋은 날이겠죠? 왜냐면 물이 필요로 하니까 물을 어디서 구할 순 없는데 비가 내리면 그거라도 먹을 수 있으니까. 일단 나무는 이 정도 캐고 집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집을 여기다 만들까? 여기? 아까 B 버튼 눌러서 빌드를 누른 다음에, 근데 왜 내 집이 안 보이지? 이상하다. 왜 안 될까요? 왜 집이 안 뜨는 거야? 빌드 눌렀잖아. 뭐지? 안 되는 건가? 아닌데? 일단 그러면 와치타워라도 지어볼게요. 이게 아예 안 뜨네? 왜 이러지? 잠깐만. 이게 렉이 걸렸나?
잉? 지금 집이 안 지어지거든요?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 왜 이러지? 나 집이 없으면 어떻게 살아? 츠츠츠. 아니면 다른 친구 집에 같이 살아야겠다. 저기요? 저 같이 살아도 되나요? <laughs> 야, 왜 자기 집을 부수고 있어? 여기에서 좀 이따가 밤이 되면 저기로 가야겠다. 지금 졸리다고 뜨는데, 침대가 없네? 침대가 있어야 되는데. 침대를 갖고 있는 친구가 지금 없네요. 아니야, 일단 있을 수도 있어. 잘 찾아봐야겠다. 얘네 왜 침대를 안 만들었지? 침대가 없으면 잠을 못 자는데. 침대. 이걸로 제가 그냥 지을게요. 이렇게 가까이 가면 Q! 쿨쿨쿨쿨. <laughs> 이제 잠도 잤고 지금 약간 배고프거든요? 아까 뽑았던 알로에를 먹을게요. 먹고 일단 꽃을 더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이 친구는 왜 계속 이러고 있지? 아이고, H. F가 플래시라이트네. 자, 도끼 다시 끼고. 저거 뭐지? 무슨 약인가? 일단 이 돼지를 잡아보고 싶은데 얘 돼지가 너무 빨라요. 오, 야, 거기서. 아니, 무슨 돼지를 저렇게 빠르게 만들어놨지? 오! 뭐야? 헉! 잡았다. 돼지야, 미안해. <laughs> 나도 먹고 살아야 돼서 어쩔 수 없었어. 자, 일단은 고기도 있고 물고기도 있고 먹을 것도 있고. 그럼 광석이나 캐러 가야겠다. 광석 캐는 데가 여기 있다. 오, 어두워, 어두워. 노래가 무섭네. 이게 뭘까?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가 이렇게 파랗진 않을 텐데. 일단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이렇게 입구가 나와요. 여긴데, 와, 여기 아이템 진짜 많다. 이런 거를 먹어줘야 돼. 왜냐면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이런 걸 잘 모아두면 나중에 유용하게 쓸 때가 분명히 있어요. 이게 천이랑 코인 동전이거든요. 일단 이 캐리어를 다 빨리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아까 보니까 크래프트 보니까 동전이랑 철사 같은 건가? 그런 거 만들어서 다이너마이트인가? 그런 폭발, 뭐라 해야 되지? 폭탄 같은 거 만들 수 있던데 이런 거를 잘 모아둬야 돼, 일단. 그리고 이게 캐는 거거든요? 아, 이게 아니다. 도끼가 아니고 이거. 채광하는 이걸로 이렇게 하면은 캐져요. 뚝딱뚝딱 뚝딱. 지금 이렇게 캐지면 이렇게 돌이 비거든요. 이렇게 소리가 안 나면 다 캐진 거예요. 이건 금이다. 금. 이거 갖다 팔고 싶다. <laughs> 지금 물이랑 또 먹는 허기 지수가 막 또 내려갔는데 일단 밖에 나가서 한번 물을 먹고 그 다음에 먹을 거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저 광석으로 뭘 할 수 있는지 모르겠고 일단 필요할 것 같아서 몇 개는 캐봤는데 일단은 밖에 나가서 어떤지 보고. 어머, 밤이 됐네. 무기 들어. 무기 들어. 아까 그 친구 집이 어디였지? 제가 지금 집을 안 지어서 남의 집에 지금 <laughs> 같이 살아야 되는데 아까 그 친구 집이 어디였는지 기억이 안 나요. 여기 가볼까? 열어줘. 열어줘. 고마워. 고마워. 헉? 소리 들리세요? 좀비. 좀비. 일단 물 지수가 너무 낮기 때문에 큰일 났네. 이렇게 자야 되는데? 헉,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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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지금 밖에 좀비가 있거든요? 일단 잠깐만, 잠깐만. 침대를 하나 헉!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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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야, 여기 있으면 우리 위험한 것 같은데? 이렇게 막 좀비가 우리한테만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어머! 때릴까? 뭐야, 몇 마리야? 저리 가! 저리 가. 어머, 돌 던지네 막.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떡해. 나와, 나와, 나와. 아, 어떡해. 아, 어떡해. 나 살아야 돼. 빨리 가. 아, 어떡해. 나 쫓아온다. 안 돼. 나 살고 싶어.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제발 부탁이야. 어! 아. <laughs> 죽었어. 죽었어. 아, 겨우 죽었네. 야, 이 자식아. 내가 너네 때문에 죽었어. 어? 어딨어? 쟤가 문제구만. 어머! 뭐야? 깜짝이야. 아, 쟤네가 돌을 던지네. 그래서 집을 부시는구나. 네, 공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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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해.
아, 야, 야, 야. 잡았나? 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씨, 너네한테 죽지 않을 거야. 난 살 거야. 일단 다른 집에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주인이 없네? 일단은 여기서 좀 하루를 버텨야 될 것 같아요. 저 친구는 용감하게 밖에서 돌아다니고 있네. 친구야, 우리 열심히 싸웠어. 정말. 응? 도와줘야 되나? 도와줄까? 도와줘? 도와줘? 어딨어? 도와줄게, 친구야. 너 혼자 싸우지 마. 내가 도와줄게. 에이씨, 에이씨. 그래, 우리 힘을 합치자. 힘을 합치면 좀비를 다 해치울 수 있을 거야. 자, 우리 이제 2인 1조다. 우리 붙어 다녀야 돼. 응? 지금 아직 캄캄하거든요? 저게 해가 뜨는 건가? 어? 해 뜨는... 아직 아닌 것 같아요. 물 좀 먹고. 이렇게 좀비 없을 때 물 같은 거 먹어줘야 돼요. 이거 먹고 싶은데 이게 안 먹어져요. 물 속에 있어서. 아깝다. 저거면은 체력 채울 수 있는데. 이제 점점 밝아지는 것 같아. 아까보다 그래도 환해지지 않았어요? 약간 지금 새벽 같은데, 좀만 더 기다리면 아침이 올 것 같아요. 일단 친구는 아직도 여기 있어. 되게 굳건하게 생겼다. <laughs> 와, 밝았다. 이제 아침이다. 와, 우린 살았어, 이제. 이렇게 생존의 하루를 보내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 해본 게임은 아일랜드에서 생존하기란 게임이었어요. 여러분도 이거 한번 해보세요. 어머, 뭔 소리지? 깜짝이야. 뭔지 모르겠지만 <laughs> 잡아서 고기도 먹었고. 저는 생존에 성공했습니다. 안녕.